파 캠핑.
좋아?
말 언제다. 말 언제 구경해? 벌레는 완전 신기해. 안녕. 안녕.
얘들아.
이거 아빠 주고 엄마 주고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주고. 알겠지?
꽉 잡고 있어야 돼. 이제 신나 신나. 꽉 잡고 있어. 형 손 꽉 잡고.
좀 더 빨리 돌려줄까?
발 떨어져. 아, 귀여워.
놀래가지고.
빨리 돌리기
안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녕. 아, 부끄러워서 그런가 보다. 와, 얘는 이렇게 걸어다녀. 여기 한 발 더 있어. 저기 있는데 저기 한 발 더 있어. 다른 말도 걸어가고.
우와, 말 느낌 이상하다. 되게 막 멋이다. 올라와봐, 하지 올라와봐.
나도 내려갈게. 이쪽으로 내려가. 네.
탈 거야?
어.
내려봐.
오빠, 아, 여기 있다.
2번 남도 1등과 7번 퀸즈로드 두 마리는 함께 붙어서 1, 2위권을 쫓고 있고 5번 브라운 펠컨 그리고 4번 레이저 그릿과 3번 아리온 퀸, 6번 마사랑길 그리고 8번 샤인포레스트 순으로 뒷직선 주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뒷직선 주로 중간 지점 지났습니다. 9번 질주열정 여전히 선두, 하지만 바깥쪽에 1번 성실시와 붙어있고 안쪽에서 노려보는 5번 브라운 펠컨 그리고 다시 한번 바깥쪽에서 따라온 7번 퀸즈로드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2번 남도 1등과 4번 레이저 그릿, 3번 아리온 퀸이 따라가는 가운데 이제 두 번째 곡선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코너를 돌고 있는 현재 인코스 위치한 9번 질주열정이 여전히 앞서 있고 1번 성실시와와 함께 선두 싸움 9번 질주열정 인코스 계속 지키고 있습니다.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9번 질주열정 우에다 기수 앞서 있습니다. 바짝 붙어있는 1번 성신시와 다실바 기수 함께 계속해서 선두 싸움. 안쪽에서는 5번 브라운 펠컨과 김동현 기수 300m 남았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퀸즈로드가 조윤경 기수와 함께 앞서기 시작합니다. 가운데 파고든 3번 아리온 퀸도 이현종 기수와 선두 싸움에 가세합니다. 바깥쪽에 7번 퀸즈로드, 안쪽에 3번 아리온 퀸, 그리고 따라오는 4번 레이저 그린 바깥쪽 위치에 있습니다. 7번 퀸즈로드, 3번 아리온 퀸 두 마리의 대결. 7번 퀸즈로드, 3번 아리온 퀸, 4번 레이저 그린, 그리고 9번 질주열정까지 따라 들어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번 경주 우승을 차지하면서 일요일
말 보니 어땠어요?
좋았어요.
레츠로파크 7번 게이트에서 출발했습니다.
말을 보니 어땠어요?
좋았어요.
4살짜리 암마린 퀸즈로드, 컬러즈 플라잉과.
없네, 다 먹었네. 응?
와, 대단해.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